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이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내돈내산 flex를 했습니다. 제 첫 내돈내산 삼백만 원 flex를 한 제품은 바로 얼마 전에 출시된 맥북인데요. 일단 빨리 unboxing 갈겨보겠습니다. 뭐야? 맥북. 아, 이게 생각보다 무게가 오. <laughs> 저는 일단 맥북 에어랑 프로 중에 고민하다가 macbookpro를 구매를 했는데요. 간지. 제가 맥북을 구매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편집용으로도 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 애플 직원분이랑 상담을 해본 결과 여러 개 창을 쓸 수 있는 게 프로 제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에어는 조금 힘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왕 사는 거 큰맘 먹고 프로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진짜 뜯어볼게요. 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저는 항상 강경 실버파여가지고 색상은 일단 고민 없이 블랙이랑 실버 중에 실버로 선택을 했고, macbookpro 십사 엠포 프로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씨피유 십이 코어, 지피유는 십육 코어, 램 용량이 이십사 기가, 통합 메모리가 백오십이 기가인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뭐야? 저는 한글 키보드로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영문 키보드를 샀다가 주문 제작이 삼십 일이 넘게 걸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참는... 어? 조용히 해. 오, 깐지 깐지. 이 충전기 다 떼. 이렇게 맥북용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맥북 열어볼게요. 조심히 다뤄야 돼. 이 비싼... 오! 소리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확실히 소리가 좋아. 맥북 에이에스엠알 유명하잖아요. 그래, 이거 해야 되는데. 오! 대박! 신기하다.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십사 인치인데 편집할 때 지장이 없을 정도의 딱 적당한 크기 같아요. 십육 인치는 너무 무거울 것 같아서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이거? 오, 너무 좋은데? 소리는 딱 듣기 편하게 잘 들려요. 음, 좋다. 역시 돈을 써야 돼. 근데 어떻게 꺼? 어떻게 꺼요? 어떻게 끄지? 어떻게 끄는지 아는 사람? 응? 응? 어떻게 꺼? 전체 나가기 같은 거 없나? 이게 또 노트북이 맛 아니겠어. 아무튼 macbook 샀으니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앱 안에 있는 것들도 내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